자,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 자연수 합. 얘네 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외워야 돼. 외워야 되고. 자, 갑니다. 시그마 K는
음.
어떻게 생겼냐면 일부터 집어넣는 거잖아.
네.
일부터 n까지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쭉쭉쭉 n까지.
N.
이거 뭐랑 똑같아? 무슨 수열?
등차.
등차 수열이지. 맞아. 등차 수열이어서 이분의 등차 수열의 합
N
N N 마이너스
n, 항의 개수가 n개, 첫 번째 항, 마지막 항이지.
마지막.
아,
첫 번째 마지막 항을 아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
음, 아하!
그래서 자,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일 차는 시그마로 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 시그마 삼 케이 더하기 이 케이는 일부터 십 이러면 너네가 어떻게 풀고 있냐면 앞에서는 등차 수열로 풀어놓고 여기 오면 어 여기는 삼 곱하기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그리고 얘 곱하면 이십 이러고 있거든.
예?
이십. 얘 이는 따로 이렇게 이 곱하기 십 해서 이십. 어 이거 뭐 한 거예요 선생님? 이분의 n 십, n 플러스 일, 십일 이렇게 된 거야.
네.
근데 잘 생각해봐. 이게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야. 그럼 얘는 이분의 항, 첫 번째 항 일 집어넣으면 오, 십 집어넣으면 삼십이, 이거랑 똑같아.
오. 삼십이.
위아래가 똑같거든. 그러니까 기억은 하고 있어야 되는 건 맞고 대신 이렇게 등차 수열의 합으로 풀어줬으면 좋겠어.
음흠.
됐지? 두 번째는 자, 시그마 k제곱이 k는 일부터 n까지 얘는 뭐부터 대입할 거냐면 일부터 n까지 대입할 거여서 일의 제곱, 이의 제곱 대입할 거거든. 그럼 자, 일의 제곱, 이의 제곱,
네, 제곱.
n제곱까지. 증명도 잠깐 할 건데 잠깐만 일로 한번 와봐. 여기 오면 k 더하기 일의 세제곱에서 k 세제곱을 한번 빼볼게. 왜 저렇게 증명해요? 모양이 저래. 한번 해볼게. 그래서 갑니다.
다음.
얘들아, 여기 빼면 얼마야? 삼 케이
삼
삼 케이
제곱
제곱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일이지. 맞지?
네.
증명하는 건 한 번만 봐봐, 한 번만. 그래서 k에다 뭘 집어넣을 거냐면 k에다가 일부터 n까지 한번 대입해 보려고. 대입하러 갈게. 갑니다. k에다 일 집어넣으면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k에다 이 집어넣으면 다 집어넣을게. 삼 곱하기 일의 제곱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일. k에다 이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 마이너스 아니, 삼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일. 집중해줘, 집중.
삼 곱하 삼 곱하기 이 아니에요?
k에 삼 집어넣으면 어디 어디?
여기 K.
어휴, 집중해달라 그랬는데 이렇게 생겼.
확실히 집중하고 있어.
삼 집어넣으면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야. 삼 곱하기 삼의 세제곱 마, 더하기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일.
플러스 일 제곱 제곱.
왜 세제곱이요? 와, 감사.
Thank you, thank you. 아, 훌륭해. 어.
예리하네.
자, 어휴, 잘 봐줘. 내가 일부러 틀리고 있어.
<laughs>
k에다 사 집어넣으면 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삼
사에서
삼,
곱하기 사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일.
사에서
쭉쭉쭉 대입해서 k에다 n을 땅 집어넣어 보면 한 번만 봐봐. 너네한테 이거 유도하라고 잘 안 해. 여기다 n 집어넣으면 n 더하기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n 세제곱 삼 곱하기 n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n 더하기 일이야.
n 제곱 삼 곱하기 n 플러스 일.
뭐 하고 싶은 거냐면 양변을 더하면, 어휴, 고만자 고만자. 양변 더하면 자, 좌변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다 지워지겠다.
예.
그럼 얘도 밑에 거랑 지워지겠지. 그럼 남은 게 n 더하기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여기 남은 거, 자, 지금 내가 이거 다 더해버렸어.
마이너스
얘 삼으로 묶으면 시그마 k제곱 k는 일부터 n까지. 얘는 연우야, 얘는 삼으로 묶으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이까지 일
얘는 일이 몇 개?
플러스 n.
n개. 그럼 이거 전개한 거야 그냥. 이거 전개 한번 해보면 전개가 좀 귀찮지. 귀찮은 거 아는데 얘를 살리고 나머지를 다 넘기면 얘는 알아. 얘 얼마야? 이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자, 갑니다. 한번 해볼게. 얘는
아, 아,
삼 곱하기 시그마 k제곱은 주하나, 이제 안 깨울게. 얘는 이쪽으로 가면 여기서 n 세제곱 더하기 삼 엔 제곱 더하기 삼 엔, 아, 일 빼기 일. 그리고 얘 넘어갔어. 얘 얼마야?
N 이분의
마이너스 삼, 이분의 n, n 플러스 일.
N N 플러스 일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n 이렇게 생겼대.
N S N.
그래서 얘를 예쁘게 정리를 해야 돼.
아, 야.
그걸 정리했더니, 아유, 자, 그걸 정리했더니 이렇게 나왔대. 얘가 저거 정리하면 돼.
예.
네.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은 게, 봐봐. 여기가 n, n 플러스 일이 똑같지.
네.
근데 그리고 얘는 뭐냐면, 선생님 이렇게 외웠어. 이분의 육분의 n, n 플러스 일, 두놈 플러스 일 막 이렇게 외웠는데, 얘랑 얘랑 더하면 옆에 있는 애가 나와. 그러니까 n, n 플러스 일 쓰고 옆에 있는 애 쓰면 돼.
음.
그래서 어, 외우는 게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 자, 하나만. 너네가 이렇게 나오면 조금 힘들어하거든. 시그마 k제곱 k는 일부터 n 마이너스 일 이러면, 자, 봐봐. n 대신에 뭐가 들어가야 돼? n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야 돼. 육분의 n 마이너스 일
N
n 둘이 더하면 돼. 그냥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겼다. 여기까지 써줄 수 있으면 돼. 됐지? 마지막 선생님 세 번째 건 더 쉬워. 얘들아, 세 번째 건 더 쉽다. k 세제곱 k는 일부터 n까지면 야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얘랑 똑같아.
N 아니
그거에
네. 제곱.
제곱하시면 됩니다. 이건 증명 따로 안 할게.
어,
너네가 이걸 헷갈리진 않는 것 같아. 얘 헷갈려 하는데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얘까지 n 마이너스 일 들어간 것까지.
했다.
근데 조금만 더 가면, 연우야 빨리 깨려고 해봐. 응. 조금만 더 가보면 여기에 두 개 정도만 더 추가해서 외웠으면 좋겠거든.
음.
자, 두 개는 요거래. 시그마
시그마
k제곱 더하기 k, k는 일부터 n까지.
일
주한이 어떡하지? 얘랑 얘야 얘. 얘랑 둘이 합했대. 그럼 얘는, 자, 그럼 바로 쓸게. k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N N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시그마 k는
뭐 없어 이게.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지.
N N 플러스 일.
예.
자, 뭘로 묶으면 n, n 플러스 일로 묶어볼게. n, n 플러스 일로 묶으면 육분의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지.
예.
예.
이게 얼마야?
에? 어, 맞.
이거 이분의 육분의
예, 맞아요. 분의 삼.
육분의 삼.
육분의 삼이니까 육분의 삼. 그래서 자, 정리 정리. n, n 플러스 일 얘네 둘이 더하면 이엔 플러스 사분의 육이야.
사분의 네.
삼분의 n 플러스 일.
어, 약분하면
삼분의
이렇게 생겼어. 근데 그걸 왜 따로 외우라는 거예요? 되게 자주 나올 거야. 봐봐 얘들아. 근데 이거에 모양이 어떤 모양으로 나오냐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k 플러스 일 이 꼴로 되게 자주 나오거든. 하나 기억해놨으면 좋겠어.
야.
되게 많이 볼 거야. k, k 플러스 일은 옆에다 하나 적어주시고 어.
아.
세 개짜리는 잘 안 나오는데 세 개짜리도 굳이 한번 해보면 얘 규칙도 이래.
지금 어떻게 써요?
k, k 플러스 일 시그마?
M을 눕혀.
어, m을 눕혔다고 생각하면 돼. 대문자 m을 이렇게 생겼거든.
예.
오, 아니 많이
위에 거는 너무 안 예쁘게 생겼네.
아, 씨.
갔다가 꺾고 다시
그래서
일어나 있었는데.
꺾고.
아, 그냥 써야겠다.
일, 일어나 있었는데 <laughs> 맞았어.
이게 못 쓰겠다.
자, 하나만 더 얘들아. 이거는 안 써도 돼.
네.
이렇게 나오면 얘는 얼마냐면
뭔가요?
여기 하나 더 갔잖아. k, k 플러스 일이잖아.
예.
k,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는 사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삼이야. 근데 안 해도 돼. 이거 안 해도 돼.
쌤.
네.
어, 저거 이엔 플러스 일 안 해줬어요.
요거. 어. 여기 여기서 이렇게 삼 약분해 이 약분하면 삼분의 n 플러스 이지.
아하.
얘가 삼분의 n 플러스 이 이렇게 왔어. 됐지?
플러스
하나만 더. 마지막 마지막. 자, 시그마. 얘들아, 이거 뭐야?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어떤 애들이야? 이 케이 마이너스 일.
K가
일 집어넣으면 일, 이 집어넣으면 삼, 삼 집어넣으면 오 이렇게 가요.
삼,
무슨 애들?
이, 아,
홀수들인 거 맞아?
예.
홀수들인 거 맞지?
예.
자, 얘들아, 홀수들의 합은 이렇게 생겼대. n제곱.
아니죠? 그럼 짝수는 뭐예요?
어? 짝수는 따로 이렇게 나오진 않는데 뭐 n, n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이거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이분의
아,
N
항 n 첫 번째 항 일, n 집어넣으면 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지워져.
E A 아,
그냥 약분된 거야.
음,
그럼 왜 그런지 한번 봐봐. 일, 삼, 오, 칠, 구잖아. 얘들아, 여기까지 합이 일의 제곱, 여기까지 합이
예.
예,
이의 제곱, 여기 사니까 여기까지 더하면 구잖아.
예, 예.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칠은 십육, 사의 제곱,
십육, 사의 제곱, 이십오.
어,
오의 제곱 이렇게 생겨놓는다.
아, 오.
오이,
생긴 게 원래 그랬어.
오이.
별로 관심 가지고 보지 않았지만 그렇게 생겼대. 자, 그러면 쟤네 가지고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십시다. 갑니다. 백육 번 같이 좀 볼게.
N을, 아, 시그마를 이용한 수열의
선생님, 저 딱 오 분만 자면 안 될까요?
네. 어휴.
이용님?
미쳐버리겠네.
쉬는 시간에 계속.
보검.
저기까지만 하나만 하고, 그럼 백육 번만 하고 자자. 백육 빨리 서서라도 들어줘. 그럼 빨리 그 정도의 의지는 보여줘.
어, 저 잠겼어요.
대표 유형 백육 번에 갑니다. 백육 번에 일 번.
예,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삼 곱하기 오 더하기 사 곱하기 칠 이렇게 간대.
예.
근데 뭘 알아야 돼? 첫 번째부터 n항까지 항의 합이래. 그러면 n번째 항을 알아야지. n번째 항을 알아야 찾을 거 아니야. 그러면 자, 얘들아, 앞 뒤를 따로 관찰하면 편해. 여기 일, 이, 삼, 사. 그러면 n번째 항은 맨 앞에 뭐가 나와?
N
N,
n. 맞아. 뒤에 건 일, 삼,
일, 삼, 오, 칠,
오 칠
오, 칠.
N 플러스 일,
얘 뭐야? 홀수들이지.
홀수
홀수 어떻게 썼어? 이
N
I,
케이 마이너스 일. 그럼 얘는 이
E N
E, N, I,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된다고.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괜찮아? 앞 뒤를 따로 보자고. 앞에 따로 뒤에 따로 볼 거야. 그러면 얘는 자, n항까지야. k는 일부터 n까지 얘 에이케이를 써야 되잖아.
예.
여기 이 케이 제곱 n 대신 k 넣으면 마이너스 k 괄호 쳐주실게요.
마이너스 K
계산하러 갈게. 이 곱하기 시그마 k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 엔 플러스 일.
N
시그마 k는 빼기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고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면 삼이고 n, n 플러스 일로 묶으면 이거 계산하는 것도 연습하셔야 됩니다.
L 플러스
삼분의 이 엔 플러스 일 빼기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N, 이분의.
이렇게 생겼대.
됐지? 이것만 통분해서 육분의로 바꿔주면 되지.
네.
이 번 갑니다. 이 번. 얘들아 어려워. 잘 봐봐. 이 번. 너네가 되게 어려워하거든. 되게 아무것도 아닌 모양인데 예쁘게 안 써서 어려워해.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일, 두 번째 일 더하기 이, 세 번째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어? 그러면 너네 n번째 찾을 수 있니? n번째. n번째 얼마야?
n 더하기 n, 아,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n 더하기 n 플러스.
n번째가 얼마야? n번째.
아,
얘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아니 얘들아 예쁘게 말 안 해도 돼. 너네 혹시 그럼 네 번째 항 찾을 수 있니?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일 플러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맞지?
플러스 사.
예.
그럼 n번째야.
n 더하기 아
n.
맞네.
이렇게 찾으면 끝.
예.
근데 자 봐봐. 자, 여기서 너네가 합하라 그러면 이걸 좀 어려워하는데 에이엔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얘를 합하래. 얘를 합하라 그랬으면 합하라 그랬으면 얼마? 시그마 에이케이 케이는 일부터 n까지라.
A K
맞아?
예.
에이케이는 얼만데? 에이케이 얼마야? 이러면 이상한 소리를 해. n 이러고 있어. 에이케이는 얼마일까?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어? 얘가 에이엔이잖아. 에이엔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n까지 항의 합이지.
네.
이게 얼마야? 일부터 n항까지 합이 이분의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그러면 에이케이 넌 얼마야?
이분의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분의
k, k 플러스.
저건 근데 합이
합이잖아.
맞아. 합을 다시 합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머릿속에 합을 또 합해 놓으면 돼요? 이게 아니고 일반항을 찾는 데 집중하시고, 어 일반항 찾았어? 그럼 나는 에이케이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럼 시그마를 두 번 쓴 거예요? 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 그래도 돼.
어, 쉣.
그럼 얘는 다시 얘는 이 앞으로 나가면 이분의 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야, 근데 이거 하는 게 계산이 더럽잖아. 우리 너무너무 자주 나오는 이런 친구들 얼마라고?
하하. 삼분의
삼분의
n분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분의 일 곱하면은 아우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에다가 이분의 일 곱한 거니까 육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렇게 생겼다. 잠깐 쉬었다가 뒤에 거 마저 나갈게.
좀, 좀 그렇다. 좀 그렇다.